그, 그으면은 그냥 바로 되는 거야. 딱 그으면 되는 건데, 어, 한번 시험 보거나 그런 부분이 많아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우선 먼저 되는 친구부터 들어갈게요.
백구십칠 번,
백구십칠 번 있나요? 백구십칠 번? 백구십칠 번 있어요? 어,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나중에 박수 소리가 안 들릴 거야. 그냥 영혼이 없더라고. 그 다음에, 오케이?
십육 번.
십육 번 있나요? 어휴, 축하합니다. 봐봐, 박수 소리 벌써 없잖아. 그치? 자, 그런 다음에 재미삼아 해볼까? 자, 지금 당첨된 사람은 그 이제 샤프하고 베라 갈게요. 이십삼 번. 어, 그래, 축하해요. 오케이. 어, 그런 다음에 백팔십이 번. 백팔십이 번. <laughs> 그래서 오케이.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고디바 갈게요. 고디바는요, 나도 몰랐는데 고디바가, 아, 그 초콜릿인데 맛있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어, 됐어요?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어, 축하해. 어, 그래. 그래서 백팔십칠? 백팔십칠? 백팔, 오, 축하해. 오, 그래. <laughs> 열심히 공부하면 됐네. 그럼 백칠십이 번. 그래서, 아, 다 귀가 되는구나.